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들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우리가 오해를 하는 거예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네. 이건 슈퍼맨이 아닙니다. 아멘.
아멘.
예, 주문처럼 내가 이걸 원합니다. 그러면 다 이루어질 줄 알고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루어진다는 착각 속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다 말이죠. 감옥에 갇혀 있는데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내가 모든 것을 주문처럼 우리 환경에 어려우니까 하나님 나 금덩어리 주세요. 금광을 발견하게 해주세요. 저 산에 가서 이만한 금덩어리 발견해 주세요. 그래갖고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어디에 있어요? 감옥에 있다 말이죠. 감옥에. 이 말씀은 그렇게 화려한 환경 속에 있는 사도 바울이 아니라 차갑고 어두운 감옥 속에 있었단 말이죠. 우리의 욕망을 성취하는, 내 욕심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 안에서 나는 만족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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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님 만족합니까? 어떠한 환경 속에 만족하는 거예요. 보리밥을 먹어도 할렐루야.
아멘.
김치 하나 넣고 밥을 먹어도 나는 그 능력 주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자족할 줄 안다. 스스로 만족할 줄 안다는 거예요.
어떤 때는 우리는 조금 부족만 해도 막 화가 나고, 그렇죠?
네.
우리 사모님도 우리 목사님 왜 이렇게 능력이 없어? 아니면 왜 이렇게 성질이 더러워? 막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고, 좀 제대로 할 수 없어? 내 생각대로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건 욕심이라는 거예요, 욕심. 사람이 타고난 성품이 있는데 그걸 바꾸기는 어려운 거예요. 너무 어려운 걸 구하는 거예요. 누구도 할 수 없다고요? 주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기쁨교회 갔을 때 거기에 오는 그 목사님들, 주님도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거기 불러 모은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주님도 못 고치니까 거기 불러 모아서 거기서 부딪히면서 깨닫고, 할렐루야.
아멘.
거기서 안수받으면서 변화되어 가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가 만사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어떻게 보면 기도를 통해서 내 뜻을 이루는 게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께 맞춰가야 된단 말이죠. 하나님께. 하나님 나에게 맞춰주세요. 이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지 않아요?
네.
내 뜻에 맞췄다면은 이런 조그만 교회에서 목회 안 하고, 그죠? 저 둔산동에 가서 큰 교회를 딱 져놓고 목회하겠죠. 그죠?
네.
내 뜻이라면, 내 생각대로 이루어진다면, 그죠? 그런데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야 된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도 바울을 보면 위로가 갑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복음 전도하다가 배가 풍랑을 만나서 다 부서진 거예요. 그래 파선이라고 하죠. 파선. 그래서 파선 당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 조각난 배 쪼가리, 그 나무 쪼가리를 붙들고 해안가로 떠내려와서 사는 거예요. 사모님이 그렇게 전도를 했다고 생각해봐요. 그것뿐인가요?
채찍으로 맞았단 말이에요. 채찍으로. 40번에 한 번 감한 매. 그럼 몇 대예요? 39대. 왜? 여러분 39대를 때리는데 그냥 살짝 한 대, 두 대, 세 대 이렇게 때린 게 아니에요. 채찍은 어떻게 해요? 한 번 때리면 촥 감기는 거잖아요. 촥 감겨버려요. 근데 채찍 끄트머리에다가 그 뼈조각이라든가 쇠조가리를 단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착 감겨. 그럼 딱 박혀요. 확 당기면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살점이. 살점이 떨어져 나간다. 예수님도 채찍에 맞으셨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살점이 떨어져 나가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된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모든 걸 할 수 있죠. 그런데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된다 말이에요. 내 마음대로. 환경이 내 마음대로 되는 거예요. 안 되잖아요. 아, 나 저 사람은 없었으면 좋겠어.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은 딴 데다 옮겨놨으면 좋겠어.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그 환경 속에서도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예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스스로 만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능력인 것 같아요. 예수님 안에 있다. 예수님의 안에 있다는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성령이 내 안에 와 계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와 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우리는 모든 걸 할 수 있죠. 근데 성령님이 맘대로 하시느냐? 그것도 아니죠. 그죠? 우리는 질서 속에 있다 말이에요. 질서 속에. 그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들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영인 성령으로 우리가 인도함을 받는다. 우리가 성경을 깨닫는 것도 성령이 내 안에 감동을 주심으로 이 성경의 뜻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깨달음이 없는 자는 버리운 자라는 거야. 왜? 성령님이 계셔야 깨닫거든. 성령이 내 안에 계시지 않으면 알 수가 없고, 성령이 아니면은 내가 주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먼저 말하지 않고 뭐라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능력이 어디서 나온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나온다. 주님 안에서. 아멘.
아멘.
그러니까 주님이 없으면, 주님과 연결이 안 되면 우리는 낙심하고, 아멘.
아멘.
주님 안에서 머무는 시간을 놓쳤기 때문에 주님과 연결되어 있다면 감옥조차도 사역의 장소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그 감옥 안에서도, 아멘, 감옥 안에서 철장이 덜컥덜컥 그래갖고서는 이 그 간수가 보니까 문이 열렸어. 그러면 이 문 안에 있는 사람이 다 도망갔을 줄 알고, 아이고 이거 도망갔으니까 우리는 상관한테 죽게 된다는 거예요. 잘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내가 죽자. 자살하자. 왜? 고통스러우니까. 죄를 진 걸로 심판을 받으면 더 고통스러우니까 칼로 죽으려고 하니까, 잠깐만! 왜 그래? 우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죽지 마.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간수가 그러는 거예요. 간수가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 간수가 세례를 받았다니까. 세례를. 아멘.
아멘.
간수가 세례를 받았어요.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상관이 딱 와갖고 다 풀어줘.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풀려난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우리는 12절의 말씀처럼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그건 무슨 얘기예요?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대전 바닥에 있어서 아, 대전 진짜 전도하기 힘드네. 그 환경을 지배를 안 받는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성령의 능력 안에 있으면 지배를 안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 안에 있냐? 아멘.
아멘.
예수님 안에 있다. 예수님 안에. 흔들리지 말라. 집사님이 내 말을 안 들어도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성도들이 말을 안 들어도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자녀가 말을 안 들어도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아멘.
아멘.
내 안에 주님의 영인 성령님이 계시다. 그래서 우리가 가난해도 우리가 부자여도 일체의 비결을 배워야 된다.
아멘.
여러분, 부자라고 해서 병이 안 걸리나요? 부자라고 해갖고서는 고민이 없나요? 부자도 고민이 있고, 그죠? 부러울 때는 있죠. 어저께 딱 타고 가는데 그냥 그랜저 탁 타고서는 촥 나가는 거 보면서 야, 이 카니발 구형을 타고 다니는 나는 뭐냐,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러나 비교를 하면은 내가, 그죠? 비교를 하면 내가 낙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비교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비교하지 마. 아, 저 사람 저렇게 복을 받았어. 아멘.
아멘.
나는 내 복이야. 아멘.
아멘.
그래도 나는 예수님이 있잖아. 아멘.
아멘.
닭장에 안 들어가는 거 감사하시고. 할렐루야.
아멘.
나는 닭장이 때문에 헌선한 사람 닭장 안 들어갔어. 얼마나 감사해. 나보다 배로 감사하고 펄쩍펄쩍 뛰어다녀야지. 할렐루야.
거기 목사님 계세요.
예?
목사님.
어떤 목사님?
이 땅에서 누릴 것 다 누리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닌다.
나는 그렇게 누리지도 못하고 하고 싶은 것도 못했는데 왜 난 거기가 있는 거예요? 나는 꺼내주세요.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우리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 아멘.
아멘.
왜? 아니 어렵게 돈 없게 가난하게 딱 해놨더니 그래도 예수님 잘 믿는 거야. 아, 성도도 안 보내줬더니 그래도 성도를 들어오는 걸 다 방해했는데도 예수님 끝까지 믿는 거야. 세상이 감당 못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교회 앞에다가 예수의 피를 뿌리고 성령의 불로 다 차단시켜요. 다. 아멘.
아멘.
천국 천사로 그냥 진을 쳐서. 아멘.
아멘.
그래서 이곳을 철음성 같은 요새가 되어져서, 아멘.
아멘.
이 지역에 있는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야 된다. 아멘.
아멘.
너무 기죽지 말라는 거야. 기죽지 마. 기죽지 마. 할렐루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거야. 기도하니까 가르쳐주죠. 그죠? 기도하니까 예언도 하고, 아멘. 기도했더니 막 아픈 것도 가르쳐주고, 아멘.
아멘.
그러면 이제 치료드리는 일만 남아있잖아요. 아멘.
아멘.
좀 들어갔다며. 뼈가 들어갔다며요. 아멘.
아멘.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거지 한 번에 막 기적이 일어나고 그런 게 아니라. 아멘. 나도 여기 어깨가 아팠었는데 기도받았더니 나섰다고 그 수세미 갖다 줬잖아요. 수세미. 응? 할렐루야.
아멘.
수세미라도 준 게 어디냐고. 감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사역자 그 사모님, 다른 사람한테 거기 사역자도 있잖아요. 거기 안 찾아가고 나한테 찾아오잖아. 할렐루야.
아멘.
내가 사역자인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아멘.
아멘.
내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 주는 게 더 중요한 거죠. 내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 그분은 두 번 기도 받았는지도 몰라요, 혹시. 그 앞에 나가서 기도받고 온 건지, 기도를 해줬는데 또 기도를 받은 건지, 네, 정신이 없어요. 잘 모르겠는데, 기도를 딱 받더니 옆으로 이렇게 쓰러지는 거예요.
벽으로?
거기가 질 가해잖아요.
네.
가해잖아. 그러니까 머리를 이렇게 기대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성령의 역사가 있으니까 그렇지. 그죠?
네.
말은 안 했지만, 그죠? 말은 안 했지만 옆으로 찾아온 게 뭔가 뭐 느꼈으니까 찾아왔겠지. 그렇죠? 거기 협력사역자도 많은데 왜 그게 안 찾아가고 나 찾아오냐. 하나님의 은혜죠. 아멘.
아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주님을 손잡아야 돼. 주님. 아멘.
아멘.
나는 연약합니다. 주님 손잡아주세요. 나는 부족합니다. 주님 손잡아주세요. 아멘. 나 병들었습니다.
아멘.
주님 손잡아주세요. 사역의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손을 잡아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세요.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깨짐 있을 수 있잖아요. 또 건강의 위기에 있을 때도 주님 잡아주세요. 아멘.
아멘.
그래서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할 줄 압니다. 주님, 그 십자가의 은혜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그 구원의 은혜만으로도 감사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주님, 이 상황을 바꿔주세요. 그래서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저도 이렇게 환경을 보면요, 야, 내가 하나님이 부른 거 맞나 싶을 정도로 낙심될 때도 있죠. 그죠? 내가 나이는 먹어가고 해는 건 없고 그럴 때가 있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비교할 때는 내가 낙심될 때도 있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으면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주시는 샬롬, 주님이 주시는 평안. 나는 우리 자녀들을 이렇게 보면은요, 낙심이 돼요. 그러다가도 내가 주님 안에 있다, 성령 안에서 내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은, 야, 이거 고민도 되는데 또한 기쁨이 있고, 아멘. 어떤 때는 또 아유, 저게 사람이 될라나 그럴 때도 있고, 그런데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지, 그런 마음이 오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 중에도 샬롬이라는 거죠. 전쟁 중에도 평안이 있는 거야. 전쟁 중에도.
아멘.
여러분, 전쟁 중에 평안이 있는 사람과 전쟁 중에 두려워서 벌벌벌 떨고 있는 사람과 싸움은 누가 이기겠어요? 네?
평안.
전쟁 중에 평안이 있는 사람이 이기지. 나도 모르게 어떤 땐 그래요. 무슨 일이 발생해. 근데 나는 평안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떡하지? 이렇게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은이가 그 계단 올라와서 딱 부딪혀 갖고서는 이마 눈썹 그 바로 밑인가 눈썹 위인가 찢어졌잖아요. 그럴 때 피 안 나게 해야지. 가서 꼬매야지. 이게 평안인 거예요. 평안은. 평안이 있으니까 그 생각이 들지. 평안이 없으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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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만 하다가 피 흘리고 그렇죠. 어디 가지도 못하고. 그죠?
네.
그래서 전쟁 중에도 평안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샬롬이죠.
아멘.
그죠?
아멘.
빚쟁이일지라도 내 안에 평안이 있어야 된다. 평안이. 아멘.
아멘.
내가 병들었어도 평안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전주인가요? 거기에 있는 그 목사님, 사모님 오잖아요. 아산에. 그런데 그 사모님이 병이 있잖아요. 그런데 비몽사망간에 그냥 기쁨 계속 이렇게 앉아 있었대잖아요. 뭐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누가 기도해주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그렇다는 거야. 아멘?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감사한 거죠. 그 안에 평안이 있는 거죠. 무슨 병이냐면 이게 굳는 병이라는 거예요. 굳는 병. 무슨 병?
금년.
굳어버린다고 몸이. 이 장기가 막 굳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심각한 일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죠. 아멘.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는 자, 주님을 손잡아. 아멘.
아멘.
주님과 손잡고 가면요, 우리가 아무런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걸어갈 수 있어요. 지금 시대가 이 예수님을 새롭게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새롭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인정 같은 데서 가서 전도를 하고, 아멘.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가 많이 돌아다니지 말아야 된다. 그래야지 전도를 하지. 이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어디 갔다 오고 막 그러면 <laughs> 그냥 하루가 금방 가고 그 다음 날까지 피곤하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전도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전도에 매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그 얘기는 사도 바울이 내 괴로움에 동참하는 너희들을 보니까 잘했다 그러잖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나 혼자서도 내 위기나 내 고난 속에서 내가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아멘.
아멘.
그런 강자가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무것도 안 이루어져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아멘.
아멘.
그러면 흔들리지 않아요. 누가 무시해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네가 무시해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아멘.
아멘.
우리 권선한 사모도 성령의 사람이잖아요. 불이 있다고 막 인정받잖아요. 나는 뭐 불이 있다고 뭐 그렇게 인정해 준 사람도 없는데, 우리 사모님은 불이 있다고 우리 권선한 사모한테 예언받았다고 그러면서 탁 그러면서
누가요?
그 권 목사님 그래서
그랬어요?
네. 나한테는 뭐 그 기도받았다고 뭐 이렇게 뭐 저기 하는 게 없는데, 사모님한테 받았다고 탁 하면서. 할렐루야. <laughs> 하여튼 인정받는다는 것을 감사하시고 은혜 안에 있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자족할 줄을 배웠습니다. 비교하여 낙심하거나 낙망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영적 감각이 열리고 영적 눈과 귀가 열리고 또 주님이 주신 치유의 능력으로 영혼을 살리며 위로하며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